제로 신캐.
아, 제로 뿌긴다는 게 아니고 제로. 영어 발음 똑바로 해주겠으면 좋겠어. 헷갈리거든.
제로.
제로. 오케이.
제로 제로.
제로. 오케이.
제로.
뭐? 지랄노?
아이, 할 거 빨리 해, 씨.
<laughs>
막을 거야. 안 해?
아니.
해.
아니, 해, 안 해.
아니, 너가 막으려고 하길래.
Activate camera.
여기 안 뚫어요? 아니, 이 아주머니 공사 너무 이상하게 하시네. 에? 아줌마 공사, 공사 똑바로 안 해요?
어쩌라고요?
너 샷건 있잖아.
어쩌라고요?
너가 뚫어줘.
나 샷건 없어.
나, 나한테 하는 말이야.
아니, 종훈이.
그리고 <laughs> 이거
A랑 B를 막아버렸네.
난 아니야.
이거 막은 거 누구야 이거? 이 기하학적인 로, 이 방어는 뭐지?
<laughs> 뭐 어디 말하는 거야?
아니, A랑 B를 막아버렸는데?
A랑 B.
종훈, 종훈.
나, 난 안 그랬다.
나 은신 괜찮아?
A야 너 어디 있냐?
내가 봐줄게. 어디야?
어, 확인, 어, 너 통, 합격.
오케이.
야, 여, 여기서 뭐 부서졌는데 방금?
근데 도깨비죠.
자, 설하고 이제 도망갑니다.
안 돼!
아, 까비.
자, 이제 드론이 간다.
시작이야.
에코 드론 출격.
내 시간인가.
아무것도 못하네. 할 수 있는 게 없어.
와.
아니, 미친 슈퍼노바 실화야?
자, 데미, 데미지 실화야 저거?
아, 씨.
저게 안 죽어?
야, 이제 시작이야.
형, 핑은 찍어드릴게요.
오케이, 하는
안 돼, 해킹됐어. 근데 이거 해킹돼도 나는 핑을 찍을 수 있다.
어, 서로 공유함.
어, 원래 우리 거니까.
까비.
아,
아, 저 에이, B 마, 어, 막은 저 법인 누구야?
나 아님. 저는 옆,
나는 애초에 막질 않았어.
<laughs> 나는 옆벽을 막았어.
임포스터 나와라. 난 종훈이랑 같이 있었다.
버스 누구야?
아, impostor 누구야, 빨리.
야, 동선 빨리 다 불어. 빨리 동선 불어. 킨더조이 어디였어?
처음에 동윤이랑 말랑이 둘 중에 한 명이 저기 망한 거 내가 본 거 같은데.
그럼 둘 중 하나다.
봤다고?
저기요.
아닌데, 난 형을 못 봤는데.
나 확실하.
일단 투표한다 그러면.
이 좁은 공간에서 못 본 게 말이 되냐?
<laughs>
그게 말이 돼?
일단은 나는 로랑이, 로랑이 반대편에 있었어.
내가 로랑이가
어?
어?
할랑말랑 하는 걸 보고 갔어.
어? 그냥 갔다고?
지하로.
그거 맞아?
뭔 소리야?
아니, 거기 말한, 거기 말한 거 아니야.
나 종훈이랑 같이 있었는데?
와, 이거.
그럼.
나, 나, 나랑,
어, 이거
잠깐만.
나랑 Hyun Park이랑 다 녹화돼 있는 거 알아?
아, 내가 이거 증명할게.
동윤이 이거 나한테 지금.
이거 신동윤 이거, 이거 투표해.
아니, 그러니까 로랑이 반대편을 로랑이가 할랑말랑, 아니 로랑이가 종훈이랑 이렇게 들고 빨리 해 하는 순간 내가 그 반대를 막고 갔다니까 그냥.
투표해, 이거.
어, 그 반대면은 너잖아.
찾았다, 이 새끼네, 이 새끼야. 이 새끼였다, 이 새끼.
거기라고?
어.
에이 비 사이가 거기라고?
어, 우리 반대쪽.
거기가 왜 에이 비 사이야?
자, 와보세요. 같은 데니까. 여기가 에피 사입니다.
여기, 여기, 여기.
여기, 여기가.
여기를 내가 안 막았다니까? 어, 개억울하네?
누구야, 그러면?
비켜.
누구야?
나, 나 아까 녹화돼 있다.
비켜.
나 여기 막았어.
돌려본다 이따가.
미안한데 나 여기 막았어.
어?
아, 그래?
나 여기 막았어. 내가 말한 반대편이 여기야. 너 여기서 로랑이 너 여기 있었잖아.
지금 남는 건 누구야?
여기서 여기서 막 할랑말랑 그러고 있어.
어, 어, 어.
내가 이 반대편에서 막았다고.
어디, 방금 어디 막았다고? 방금 어디 막았다고?
저 여기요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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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뒤에.
여기?
아. 그러면은 로랑이나 말랑이네?
아니 로랑이가 여기 막았어요.
아니, 근데 로랑이는 강화를 아예 안 했어.
야, 너 조용하네?
말랑 뭐하냐?
너 조용하네?
어, 무슨 얘기 중이었어?
너 왜, 너 왜 이렇게 조용해?
나 잠시 화장실 갔다 왔다.
찾았다, 찾았다.
나 화장실, 에이씨!
범인 찾았다.
너 먹을 자격도 없어.
너, 너 왜 이렇게 조용해?
아, 잠시 화장실 갔다 와가지고.
범인 찾았어.
아니, 은근히, 그러니까 아무 사람, 아무나 죽어도 상관없다 이거지, impostor니까.
싹, 싹 다
<laughs>
그래서 조용한 거지?
구속시켜. 싹 다 구속시켜.
진짜 개억울 개억울하다 진짜.
아, 이제 나오네.
이거를 내가 뉴비라는 이유만으로.
너 오지 마.
에? 짝타에서 뒤치기나 할까? 조도 나 방금 너가 날 죽였어.
어?
이거 큰,
Why?
너가 날 죽였어.
No.
당연하지. 넌 impostor니까.
큰 타 아예 먹을 건데 도와줄 사람.
전 짝타 갈 건데.
다 막을 거 아니에요?
아예, 아예 큰 타에 나 꼭대기 올라가 있을 거야, 이거.
큰타를 저랑 같이 저랑 같이 보실래요?
와봐야 하나 깔아,
그럼 큰타를?
하나 깔아드리죠.
그래, 그러자. 저거, 이거 뚫어줘.
형 샷건 아니에요?
아니야.
뚫을 거 진짜, 아니 뭐 카베 충수 있겠지 뭐.
어허. 씨발 상남자식이네.
그럼 여기를 막아야 되나?
빠빠빠빠.
어, 뭐야? 드론이 사라졌어.
와, 이 근처에 드론 여섯 개 있다. 하나.
뭐야? 제가 형 제목 보숨.
왜?
강, 강화하다가.
아니, 여기 또 누가 막았어?
나 안 막았다. 나 하나 썼다.
어디 말하는겨?
나 하나 썼다.
아니, 그 큰 탑 그쪽.
안 막았다.
난 큰타 쪽 안 막았어.
난 지하임.
이거 누구야, 이거, 이거.
나 안 막았다 진짜.
난 큰타 쪽은 안 막았어 아예.
아,
나 이번에도 나한테 뭐라고 하면은 진짜.
나 시폴링 준비 중.
우리 영호 형인가?
삼 층 삼 층 창문인데?
나 하나도 안 썼어, 나.
삼 층이라고?
영호 하나도 안 써.
아, 큰 탑, 큰 탑, 큰 탑, 큰 탑 삼 층.
아, 하필 블리치가 일로 오네.
나이스.
이게 막으면 볼 수가 없는데.
형 거기 봐주실 거죠? 위에.
보고 있어, 내가.
네. 저 아래 볼게요, 계단.
마음의 눈으로 보아라.
와, 어그로 개 많이 끌었다 여기서. 씨. 아씨.
로랑아 속 시원하라고 거기 뚫어놨어.
살아 돌아왔어 얘들아.
이 시원함.
어디 들어갔어?
아니, 야, 이거 B랑 여기, 아우, 이거, 아유, 어떡하냐, 이거.
여거
아유.
형 저 큰 탑 빠져요.
말한 거네. 난 아니야.
영호 형 안 했대, 아예.
형 저 큰 탑 빠져요. 형 저 큰 탑 빠져요. 로랑이 있어서.
어. 그거 내가 말랑이가 막는 거 봤어, 아까.
뭔 소리예요. <laughs> 나 아니라니까. 난 저쪽 막았어.
<laughs> 어?
저기 침대방 쪽. 지금 조둔이 있는 거 그쪽 막았어.
잠깐만.
그럼 정답은 단 하나.
나 아니다 진짜.
너 어디 막았어?
나는
잠깐만, 나 어디 막았는지 위치 확인 증명시켜줘. 지금 사이트 들어가서.
어, 당장 와.
난 동선이 정확해.
가는 중이야.
아, 걔 안 돼.
야, 얘네 이거 창문 밖에 있어. 진동이 막은 곳 어디야?
뒤돌아도 좀,
내가 내 거 봐.
어?
그거 뒤돌아도 눈뽕 먹어.
어디 막았어?
잠깐만 보여줘 좀 주변을. 아니 막힌 데 하나도 안 보여주는데 어떻게 알아?
기다려봐, 지금 소리 들리니까.
들어온 거 컷. 라스도 일로 들어오겠다.
그러니까 문제의 벽이 어디야?
여기!
거기 안 막았어 애초에.
여기 여기 누구야 이거 그러면?
누구야? 너지, 이 새끼야. 너, 야, 나 찾았다. 너지, 이 새끼야.
아, 나 아니야.
어?
나는 네 옆에 그 네가 아까 뭐야 저거 의 어, 뭐야 침, 침대 있는 곳 그쪽 막았다니까?
자, 봐봐. 저기는 지금 한 사람이 두 칸을 막은 거지. 원래 저기 두 칸도 안 막는 데지.
그렇지.
그렇지.
어, 한 칸만 막는 거지.
난 한 칸밖에 안 썼다니까 벽을 지금 강화벽을.
그러면은 남은 사람이 한 명밖에 없네?
난 로랑이라 생각해.
나?
어.
아니 Hyun Park 너가 날 보고 내가 내려가는 거 봐놓고?
아니 나는 진짜로 그 아까 조...
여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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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몽어스 처하지 말라고 제발.
나 시프팅 하려고 지하로
검증 들어간다, 이 새끼들아. 다시 본다.
야, 검증하자, 검증해. 이거 부검, 부검해야 돼, 이런 거.
이거 부검해야 돼.
맞아, 부검해야 돼.
이거 부검해야 돼. 저기 안 막, 저기 막으면 진짜 안 돼.
일단 카베이라 일단은 나는 진짜
난 침대방 막았다니까, 침대방.
취소해봐, 이거 취소해봐.
아, 취소 안 돼.
나 일단은
야, 막판하고 일단 듣고.
왜 취소가 안 돼?
아니 그게 아니고 나는 나는 A 막았다니까, A? A 쪽?
나는 목, 목, 나, 나 목숨 걸고 말할 수 있는데 한 칸밖에 사용하지 않았어.
그래, 너 침대방 확인.
저 두 칸을 다 치는 적이 없어.
아, 근데 찬우, 찬우 운동하러 안 가?
아, 막판 막판.
이거 영어형 같은데 나는?
아, 영호 형은 아예 강화를 안 했어, 그냥.
확실해?
아이씨, 옥상 가느라 바... 야, 내 화면에서 안 나오는데 무슨 소리야. 나 녹화돼 있다니까?
저도 녹화 있어요.
이거를 막고라를 걸어?
그러면은,
너네 그러면.
그러면은 남은 사람은 한 명밖에 없는데?
맞고라 걸면 둘 중 하나인 거 알지 무조건.
근데 나는 동선이 확실해.
빡빡이.
어디 막았는지 동선이 확실해.
아니, 그러면 딱, 딱 끝났잖아.
근데 일단은 여- 영호 형이랑 나는 내가 한 칸 맞고 바로 큰 탑을 질렀어. 내가 영호 형이 그거 봤어.
아니, 권찬우잖아, 범인은.
그거 이거는 로랑이네. <laughs> 한 명밖에 없네.
임포스터 여기까지인가?
야, 추방투표하자. 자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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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몇 번 당하는 거야?
저 최후의 발언 됩니까?
아, 빨리.
늦었어, 임마.
아니.
너 이미 당.
야, 빨리 투표해. 빨리 투표해.
안돼, 최후의 발언 좀 들어주세요.
야, 일단 두 표, 두 표. 아, 스킵 두 표 하면 무효된다고.
운동,
무효표 된다고, 이거.
운동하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보내줄게.
<laughs>
안돼, 안 된다고.
이거 로랑이, 아예 무효표 됐잖아.
보내줄게.
안돼.
아, 진짜.
아, 눌렀는데?
오케이.
에프 눌렀는데?
아,
아, 동윤이가 에프 육 눌렀네.
아.
아, 임포스터의 여도 응? 그 있지.
<laughs>
<laughs> 나 이거 에프 오 누르면 어떻게 돼?
나가는 거지.
튕기지.
아 뭐야, 누르는데 없어졌어.
누가 에프 육을 눌렀나 보.
어, F, 누가 에프 육 눌렀나봐요.
인포 두 명인가 보네?
야, 인포 두 명이네, 이거.
야, 이거 다섯 명이서 다섯 명이서 다 같이 막으러 다녀 이제.
아. 아, 오케이. 다, 야, 다 같이 다녀, 다 같이. 이거 다 같이 다녀.
미친놈아.
오케이, 확시, 확시, 확시. 화장실 확시.
확실히 빨리 막아.
나 봤지?
그거 내가 막을게, 내가 막을게.
나 봤지?
하고,
나 미션 하는 거 봤지?
나 여기 나 여기 한 칸 막았다. 나 한 칸 막고 trap도 나 여기 한 칸이야. 나 trap도 막으러 갈 거야 이제.
나 여기 봤지? 나 확시 봤지?
오히려 뚫는 게 맞긴 한데 <laughs> 이거 이렇게
확시. 여기 확시 봤지?
아,
뚫어도 되나?
이거 막아, 이쪽 막아야겠다.
봤지, 봤지?
봐봐봐.
비기 비기. 어, 아.
나 지금 trapdoor 먹으러 왔다.
오케이, 오케이.
Trapdoor 막으러 왔어.
하나 잡았는데 또 있어.
음.
얘네 이 층부터 특이하게 밀고 오네.
컷.
나이스.
컷이라고?
와! 씨!
<laughs> 어, 너, 아니, 그니까 너가 컷!
당했네.
어, 오케이.
컷을 당했네.
아니다. 야, 킬 안 떴냐? 나 잡은 거?
뭐야?
뭐야, 어디야?
야, 나 킬 안 떴어, 혹시? 그럼 부상이야.
아, 킬 안 떴어. 부상이야, 그럼.
아, 그럼 부상이야. 그거 잡아줘야 돼. 야, 그거 잡아줄 수가 없겠네?
설치 어디야, 대체? 잠깐만.
에이, 정문.
A야?
어, 일단 피아노는 아닐 거야.
B 아니야.
아, 피아노는 아니야. B야, B.
B, B도 아닌데?
어, 엘베는
이거 피아노야. 피아노네.
얘들아, 제발 이겨줘. 나 칠십오 점 벌고 싶어. 빨리 해체! 해체!
어, 굴러, 굴러.
뭐 하는 거야?
간다, 새끼야!
어, 뭐야? 어, 깜짝이야.
뭐야, 얘네 두 명 어딨어?
아.
피아노가 아니라더니 피아노에 설치한 거야?
네, 피아노예요.
아깝다.
야, 이거 인포, 야, 이거 인포 같은데?
피아노 아니라고 막 그래가지고 나 정문으로 뛰쳐나왔는데.
누가 해?
<laughs>
저도
근데 누가 날 때렸어.
그래서 나, 아니.
아니, 아니, 너 내 가스 맞았어, 가스.
나? 아니야, 나 총 맞았어.
아, 그래? 그럼 나 아닌.
나도 아니야. 나 총 아예 안 쐈어.
나도 뛰쳐나가는데 갑자기 어디서 총 쏴갖고.
근데 그거 알아? 난 로랑이가 총 맞은 거 봤어.
그니까 누가 날 쐈지?
<laughs> 어?
그럼 한 명밖에 없는데?
어?
<laughs> 근데 그, 그, 어, 그 정문으로 나간 사람
내가 말했잖아. 밖에 정문으로 나, 나왔다니까?
야, 야, 인포, 인포 추방시켜.
여우 형밖에 없었어.
<laughs> 레식 어몽어스 죽이는 법.
아니, 나랑, 나랑 Hyun Park이는, 나랑 Hyun Park이는 같이 갔어.
어, 나랑 조둔이는 같이 있었어.
피아노 해체하러 같이 갔어.
난 클레이모어 밟고 죽었어.
나, 나 창문에서 떨어지는 거 로라이가 봤어.
아, 이거 먹어, 이거 먹어, 이거 먹어, 이거 먹어.
아, 사제, 사제 의미로, 오케이.
아니, 미친.
아니, 미친놈아.
아니 미친 누구야?
아니, 씨발, 누구야? 피
그러니까
이거
안 난 사람, 아니, 피
누구야?
피 안 단 사람.
안 난 사람, 씨.
어우,
피 안 단 사람.
나 왜 경고야? 나 아무것도 안 했.
빨리 살려줘, 빨리 살려줘, 빨리 살려줘.
오십 점 개꿀.
빨리 살려줘.
아. <laughs>
아니 우리 왜 다 경고야?
야, 우리의 치부를 들켰다. 어떡하냐, 우리? 치부를 들켰는데, 상대한테?
야, 괜찮아. 원래 이렇게 하는 게 또 별미 아니겠어?
야, 여기 한 칸만 막을 거지? 아닌가? 여기 안 막고. 찐단이 온다, 찐단이 온다, 찐단이 온다.
야. 뭐야, 또 퓨즈야? 아, 이거 에코, 이거 핸드폰 생긴 거 좀 불편하네. 어, 뭐야, 애쉬, 애쉬탄에 죽었어.
씨발. 아니, 피 십오 나와서 졌잖아, 씨.
<laughs> 아, 체력이 없어서 죽었구나. 아, 여기, 야, 원형 계단 캠은 살아, 야, 인! B 인, B 인.
아니, 아까 보니까 얘네 다 레펠 타는데?
B 인, B 인, B 인, B 인. 아이고.
<laughs>
아, 피 없어서 졌어.
아니, 나 피 없어서 죽었어, 씨.
아이씨. 왜 우리 갑자기 모래주머니 두 개 들고 하냐?
오, 에코컨. 아, 걸린 것 같은데?
딱 걸렸네.
<laughs> 어딜 내 드론 잡으려고. 애쉬 화장실.
뭐야?
너도 피 없어서 죽었다, 야.
아니, 씨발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 땄노?
쟤 뭐지?
야, 너 드론 봐! 없구나.
아니, 남아있어, 임마. 아직 설치 안 해요.
진짜 개그팀 개재밌네. <laughs> 아니,
와, 아니, 근데 이건 좀 억울한데?
아, 얘네 근데 이상해요, 좀.
아이씨.
근데 내 화면에서는 이거 안 보이는데 이건 또.
그니까.
아이씨.
어?
자.
아니, 파세탄에 죽은 내가 제일 억울해.
아, 국민도 아닌데 어떻게 안 보이는데 죽었지?
드론 있나 보다.
뭐야?
말랑아 뭐해? 어디 봐.
아, 럽샷.
뭐야?
아, 피만 있었으면 이겼다, 이거, 솔직히.
어? 뭐야?
난 저 뒤쪽에 있는 애를 보고 조심하라고 하려고 그랬는데.
이거 럽샷이었잖아.
아, 미친.
난 죄가 없어. 와, 나 진짜.
아니, 이거 범인은, 어? 저 킨더조이라고.
왜?
아니, 그 감자 그 치즈볼 두 개 던지니까 피가 없어 파세탄에 죽잖아요.
아니 누가 파세탄 맞으래?
아니, 누가 파스타 맞으래?
<laughs>
아.
아, 그렇게 나오겠다 이거죠? 네, 알았습니다. 몽타뉴 하세요. 죽기 싫으면.
<laughs>